맑은 공기로 뒤덮은 이곳은 새벽이 찬란하게 시작됐습니다. 오늘은 목적을 하나님의 것을 먼저 해주고 너희들 것 하라. 그러면 너희들 것은 하나마나 다 이루어진다. 그 목적이 뭐냐? 하나님과 인간의 사랑이에요. 하나님은 정령코 그것을 이루는 곳에서만 뜻을 핍니다. 그리고 거기서 마지막 역사가 매듭지죠. 사랑으로 인해서 온 인류의 역사가 시작됐고, 사랑이 아니면 인류는 지구촌에 씨가 말린다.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도 끊어져 버리고 지구는 쓰레기통이 되고 맙니다. 그러면 누구나 하나님의 창조한 목적을 깊이 깨닫고 연구하고 생각해야 됩니다. 그 말씀을 생활 속에 익히고 또 부딪혀 깨닫고 그리고 스스로 깨달으려 연구도 해야 돼요. 그것을 여러분들 매일 해나가야 돼요. 알겠죠? 그러면 모두 여기서 안녕!